우리 다같이 사도신경 고백함으로 하루 10분 예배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다같이 찬송가 180장입니다. 하나님의 나팔소리 찬송가 180장 1절만 찬양하고 예배를 위해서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나팔소리 천지신동할 때에 예수 영광 중에 구름 타시고 천사들을 세계 만국 모든 곳에 보내어 구원받을 성도들을 모으리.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님의 재림이 있고 우리는 하나님이 이 땅에 심판자로 오실 날을 기대하고 사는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오늘 예배 가운데 재림신앙이 우리의 심령에 충만하게 있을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겔서입니다. 에스겔 7장 1절부터 6절입니다. 에스겔 7장 1절부터 6절. 제가 봉독해드리겠습니다. 또 여호와의 말씀이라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 인자야, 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땅에 관하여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끝났도다. 이 땅 사방의 일이 끝났도다. 이제는 내게 끝이 이르렀나니 내가 내 진노를 네게 나타내어 네 행위를 심판하고 네 모든 가증한 일을 보응하리라. 내가 너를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며 긍휼히 여기지도 아니하고 네 행위대로 너를 벌하여 네 가증한 일이 너희 중에 나타나게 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이르시되 재앙이로다. 비상한 재앙이로다. 볼지어다 그것이 왔도다. 끝이 왔도다. 끝이 왔도다. 끝이 너희에게 왔도다. 볼지어다 그것이 왔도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오늘 에스겔이 2절에 보면 이스라엘 땅에 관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합니다. 그러면서 끝났도다, 끝났도다. 3절에 끝이 이르렀나니. 그리고 5절에 보면 재앙이로다, 재앙이로다, 왔도다. 6절에 끝이 왔도다, 끝이 왔도다, 끝이 너에게 왔도다. 볼지어다 그것이 왔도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임박한 심판, 임박한 하나님의 임재가 여기 나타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내용이 에스겔이 이스라엘에 대해서 선포하지만 여러분과 제가 잊지 않아야 될 것은 성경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2000년 전에 부활 승천하시고 반드시 이 땅에 재림주로 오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구름 타고 이 땅에 심판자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 그 하나님에 대한 소망, 그 하나님의 재림을 갈망하는 신앙, 이것이 우리의 신앙의 큰 줄기 중에 하나입니다. 워낙 이단들이 종말론을 이야기해서 우리가 재림신앙을 이야기하지 않고 묻어두고 때로는 부담스러워하지만 우리 주님이 구름 타고 오시리라, 이것이 우리의 신앙입니다. 하나님이 이 땅에 우리에게 오실 때 주님께서는 3절에 보면 네 행위를 심판하고 4절에 보면 네 행위대로 너를 벌하여 이렇게 있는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의 행위, 우리의 삶에 대해서 심판자로 이 땅에 오시고 그것에 대해서 벌할 사람을 벌하고 칭찬할 자를 칭찬하십니다. 이것이 여러분과 제가 가진 신앙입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자기 살고 싶은 대로 살지만 우리는 하나님을 인식하고 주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 우리의 삶, 우리의 행동, 그리고 우리의 모습이 하나님 앞에 어떻게 보일까를 고민하면서 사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너 하고 싶은 대로 해. 왜 그렇게 생각이 많아? 이렇게 이야기하면 우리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언젠가 하나님 앞에 설 텐데 하나님 보시기에 이 행위가, 이 행동이 하나님이 보실 때 예쁘고 칭찬받을 만한 행동인지, 하나님 보실 때 그분을 가슴 아프게 하고 실망시키는 행동인지 우리는 고민을 하는 거야. 그래서 나는 모든 걸 할 수 있지만 모든 걸 하는 것이 덕이 아니기에 하나님 보실 때 뭐가 예쁠까를 고민하는 거야. 이렇게 우리는 말을 합니다. 오늘 하루 살아가는 가운데 세상 사람들은 자기 마음대로 자기가 결정하고 자기가 선택하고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하지만 우리는 언젠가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우리의 행동, 우리의 행위를 하나님 앞에 심판받을 텐데 그때 칭찬받는 모습으로 서기 위해서 고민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 앞에 서는 모습, 고민하면서 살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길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주님 앞에 설 날을 우리가 바라보고 살아갑니다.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칭찬받는 인생, 하나님 앞에 섰을 때 하나님께서 수고했다, 애썼다 그 이야기 듣는 인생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임재가 예배하는 모든 이들 위해 충만히 함께하여 주시길 소망하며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